오랜만에 친구 모임이 있어 테라스룸 서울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자리가 정말 예쁜데요. 아쉽게도 이날은 실내 자리로 안내를 받았어요. 실내도 따뜻하고 예쁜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분위기가 참 좋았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논알콜 칵테일로 주문했습니다. 칵테일이지만 음료에 더 가까웠던 메뉴였고 달달하고 가볍게 마시기 괜찮더라고요. 피클 토마토라 그런지 약간 새콤하면서도 부라타 치즈의 크리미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메뉴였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엄청 뜨거운데 또 그 소스가 그 맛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동글 짭조름해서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양이 또 그렇게 많진 않은데 저는 주문한 메뉴들 중에 가장 맛있었던 메뉴였어요. 그리고 돈가스, 함박 스테이크 아니고 립아이 스테이크도 나왔어요.
돈가스가
포르치니는 만두 식감이 쫄깃하고 맛있었어요.
맛있겠지 뭐. 맛있어야 돼. 좀 오래 걸리나 보다.
어, 뭐 어떤 거? 아, 또 뭐가 왔다.
아, 금방 왔다. 물을 좀 땡겨. 아, 맞지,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비프 라구 파스타예요. 테라스룸은 일 일 일 메뉴 그리고 일 음료 주문이라 메뉴 다섯 가지를 주문했는데요. 메뉴들의 양이 많은 편이 아니어서 빠르게 메뉴들을 클리어했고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도 메뉴들 하나하나가 평범한 메뉴들이 아니었고 처음 맛보는 맛이라 신기하면서도 맛있었어요. 다만 양이 조금 더 푸짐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요즘 너무 식욕 폭발 시기인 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후식 먹으러 테라스룸에서 십 분 거리인 조선팰리스호텔 라운지로 이동했습니다. 예약은 따로 없고 워크인으로 입장이 가능한데요. 주말엔 사람이 많아서 약간의 웨이팅을 하고 들어갈 수 있었어요.
내 돈이지만 내 돈 아닌 갯돈으로 먹는 거니까 용기 있게 호텔 커피와 디저트를 주문했어요. 커피잔이 정말 크고 그만큼 커피 양도 많아서 오랫동안 라운지를 즐기기에 참 괜찮은 양이다 싶었습니다. 그에 반해 디저트는 양이 너무 부실했지만 신선한 과일과 아이스크림으로 아쉬움을 달래보았습니다.
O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Hey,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